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구겨져, <laughs> 구겨진 티를 입고 인사드리게 됐네요. 왜 이렇게 구겨진 거야 오늘따라. 세상에. 너무너무 구겨진 티를 입고 간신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은 캘리 수업을 가기 전이에요. 이제 캘리 수업을 가야 되는데 오늘은 세 분이랑 어, 마지막 수업을 할 예정이라서 어, 마지막으로 견본 그런 연습할 수 있는 글귀나 이런 많은 글씨체에 글씨를 써서 드리기도 하고 할 거고요. 또 오늘은 액자를, 캘리 액자를 하나씩 만들어 가시도록 이제 준비를 해 갈 것이기 때문에 네, 참 자리를 잡고 준비하는 과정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바로 요렇게. 마이크는 그냥 한번 해봤어요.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무슨 바람이 들어가지고 했는지 몰라. 요즘 너무 더워서, 그죠? 건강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세상에. 더워가지고 말이죠. 응? 어떻게 다들 살고 계시는지 궁금스하지만, 물론 저도 잘 시원하게 집에서 카페에서 캘리 하던지 집에서 이렇게, 집에선 캘리를 요즘에 잘 안 해. 사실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말이죠. 도저히 예, 하지를 않네요. 도저히. 아무튼간 그래요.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어, 최근에 이제 또 오랜만에 또 그런 이야기를 또 들었어요. 제가 제 수업, 캘리 수업 비용을 이렇게 관심 있어 하셔가지고 어, 이 정도 한다. 한 달에 뭐 네 번이고 총 그 하루에 두 시간씩 총 네 번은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하시는 말씀, 어, 비싸네? 약간 이런 반응을 <laughs> 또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예, 비싸다는 내용을. 그래서 아, 정말 또 오랜만에 또 생각을 해봤어요. 아, 진짜로 내가 너무 비싸게 받는 건가? 어, 그 생각을 또 곰곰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럼 더 낮춰야 되나? 그래서 또 아는, 아시는 분들이고 하니까 또 더 낮춰야 되나라는 생각을 또 했는데, 얘 초창기에는 제가 아주 낮게 했거든요. 그냥 뭐 지인이고 아는, 아는 사람이고 이렇게 아, 어, 하는 거지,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생각으로 되게 낮게 해서 진행을 했더니 저도 이게 점점 갈수록 하기가 싫어지고 이게 마음이 좀 별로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의욕이 생기지가 않더라고요. 제 시간을 사용하는 거고 어차피. 그리고 이 몇 년에 걸쳐서 나온 나만의 이 글씨체를 한 번의 수업으로 이제 가져가시는 거잖아요, 솔직히. 어, 모든 그런 것들 기술을 한 번에 캐치해서 엑기스를 뽑아서 이제 배우시는 거니까 이게 그렇게 막 싸게 하면 조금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한번 배워놓으면 어, 사실은 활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 글씨체로 이제 작품을 만드셔서 판매해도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 인쇄를 해서 어떤 상업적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런 분들을 보니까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이거를 너무 저렴하게 해도 나의 그 가치가 없어지는 걸 수 있겠구나. 나의 아이덴티티, 나의 글씨체의 정체성, 나의 그동안에 걸어왔던 힘들게 어, 연습해왔던 나의 노력들이 뭔가 한순간에 어, 녹아드는 약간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다. 아, 이거는 아니다. 수업할 때 욕을 먹더라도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진짜 솔직히 비싼 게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 시간당으로 따졌을 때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처음에 그랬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간에 너무 저렴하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요. 아무튼 좀 이런저런 생각이 또 들어서 주절거려 봤어요. 또 이렇게 주절주절 하면서 또 풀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laughs> 근데 뭐 당분간 이 가격은 바뀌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렇다고 올리지도 않을 예정이고요. 그냥 이 정도가 지금 상황으로는 적당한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은 수업을 가기 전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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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또 요즘에 또 아 고민이 생겨가지고 말이죠. 아 고민이 너무 많아요. 아 할 얘기가 너무 많네. 또 막상 키고 나니까. 아니 그게 말이죠. 그거 있잖아요. 맞아. 이, 이 캘리그라피를 최근에 댓글에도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어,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 이게 또 캘리가 너무 좋아서 이제 뒤늦게 요 캘리에 관련된 사업을 하고 싶으셔서 엄청 관심 있게 이제 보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많이 도움도 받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직도 내 영상에 도움이 누군가에게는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뿌듯했는데, 중요한 것은 어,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에서 아주 최근에 굉장히 인스타로 유명하신 그 글씨, 어, 캘리 딱 이름 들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분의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잘 팔로워 수도 많으시고 많이 온라인으로도 활동적으로 오프라인으로도 공방을 가지고 아카데미도 하시면서 활발하게 하시던 분인데, 이제 오프라인을 그 공간, 공방을 이제 접으셨다는 그런 소식을 들을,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른 어떤 분들도 잘하고 정말 자리를 잡고 계시는 분들이었는데도 다른 일을 이렇게 하시거나 그런 것들도 보고, 그러니까 물론 이게 돈과 관련된 게 아닐 수도 있지만 제 추측으로는, 약간 제 생각으로는 이게 아무래도 기복이 있고 꾸준하게 이제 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롱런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모르겠어요. 제 생각이죠. 방구석에서 캘리를 하는 저만의 생각입니다. 아, 어쨌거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결국 이게 참 끝까지 대성하기가 이 캘리그라피라는 요것만 가지고 요 분야, 한 분야, 상품이라는 분야, 교육하는 그 분야, 요 분야만 가지고는 절대로 이게 살아남기가 어려운 걸까? 하는 그런 근본적인 생각에 빠져, 빠지게 됐어요. 이거는 정말 취미로만 해야 하는 것인가. 아무튼 아 이거 말고도 또 제 고민이 있었는데 아 요거는 나중에 주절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했어 오늘. 오랜만에 틀어서 아주 터졌네 터졌어. 너무 많이 얘기해. 아 말이 너무 많아. 혼자 미치겠어 진짜. 아, 글씨나 쓰시지.
수업하러 갑니다. 삐요 삐요.
와, 진짜 잘 쓰네.